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아이들이 뚱뚱하고 비만인 경우에는 앞으로 대사증후군이 올 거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대사증후군 상태라고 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증시각도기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각도기TV의 새로운 코너 도기헬스클럽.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도기헬스클럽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이 도기헬스클럽 첫 번째 순서로 모신 게스트는 닥터 해빗 김미정 소아청소년과 의원의 김미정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이름이 좀 범상치 않은데 닥터 해빗이라는 게 이 habit이 그 습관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습관이 중요하다는 거죠?
청소년과 의사를 하고 보다 보니 아이들이 문제가 생긴 여러 가지들이 <clears throat> 전부 다 습관에 관계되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비만도 있고 사실 여러 가지 다른 심리적 문제도 있고 아이들이 습관에 무너졌는 습관적인 문제들이 너무 많고 애들이 수면에도 문제가 많고 식이에도 문제가 많은 것들이 그때 보이기 시작해요. 사실 이번에 24년을 하고 병원을 이전하면서 닥터 해빗이라고 저는 이제 아이들 습관을 좋게 만드는 과정을 같이 겪으면서 같이 엄마와 아이와 소아청소년과 의사가 같이 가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모양을 만들어 보면서 아이들이 건강을 같이 지켜가는 이 모양을 만드는 게 소아청소년과 의사, 동네 소아과 의사의 갈 길이라고 생각하고, 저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의 소아청소년과 선생님들이 갈 길이라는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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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오시기 전에 한번 전화 통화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깜짝 놀랐던 게 아이들 중에 어른들이 겪는 그 우리가 얘기하는 일반적 당뇨병, 그거를 겪는 경우가 있다면서요?
그렇게 당뇨병으로 진단되는 애들은 솔직히 흔하진 않습니다. 제2당뇨병으로 진단되는 경우 흔하진 않은데, 저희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생각보다가 비만한 아이들을 공복 혈당을 체크해보면 예전 병원에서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아이가 고도 비만인 경우에 공복 혈당이 140까지 나온 경우도 있었어요.
아,
그러면 진짜 현성 당뇨죠, 사실은.
그런 경우는 우리 이제 닥터 해빗, 그 해빗으로 봤을 때 그런 친구들은 30대 되면 거의 당뇨 그냥 골인이네요. 당첨.
30대까지가 아니고 사실 저희들이 지금 현재로 세계 비만학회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아이들이 뚱뚱하고 비만인 경우에는 앞으로 대사증후군이 올 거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재 대사증후군 상태라고 봅니다.
네.
지금 당 대사 장애가 있고, 그리고 많은 아이들이 사실은 고도 비만인 아이들이 간 기능 수치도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학교에서 요즘 검사를 하면서 병원에 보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예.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오기도 하고 간 기능 수치가 높다고 오기도 하고, 이렇게 오는 경우에 검사를 해보면 당화혈색소가 5.6까지가 정상이잖아요.
네.
근데 아이들은 5.6도 높습니다. 사실은 5.5 미만으로 더 낮아야 되거든요.
네. 예.
5.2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실제적으로 당화에서도 5.6까지 정상이라 하지만 5.78 생각보다 많고 6 넘어가는 애들도 꽤나 많고요. 당뇨가 진단된 케이스도 중2가 한 몇 년 전에 당뇨 진단받은 애도 있습니다.
네.
8.0까지 나온 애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당뇨가 뭐 저도 이제 부모님과 이제 부계의 모든 혈족들이 진짜 전원 당뇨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부계 혈족이.
그렇죠.
한번 대사증후군이 어떤 그 건강적으로 해로움을 끼치는지를 한번 살짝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당뇨가 온다는 거는 이게 전체적인 문제가 당만의 문제가 아니고 이걸로 인해서 몸 안에 당이 있어지면 그걸로 인해서 그 혈관 질환도 일어나고 저희들이 당이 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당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최종 당화 산물이라는 또 당으로 해서 단백질, 지질들이 합쳐져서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요즘 아주 안 좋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 동맥경화증 오는 거 이상의 아주 나쁜 물질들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아, 피 속에?
피 속에 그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게 혈전으로 막히게 되면은 동맥경화나 이렇게 되면 고혈압도 오게 되고 고지혈증 뭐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 그게 결국은 고혈압 당뇨 형태가 오게 되겠죠.
예. 예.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세월이 지나면 고혈압 당뇨가 오면 뭐 뇌졸중 이런 것들 그게 다 연결되는 거죠. 이게 대사증후군 한 개의 시작이 모든 거랑 다 연결됩니다.
아.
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모든 것들이 시작되기 전에 처음부터 식이나 이것들을 만들어서 몸의 회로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모든 그것들의 시작은 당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근데 요즘에는 그냥 눈에 보이는 설탕뿐만 아니라 뭐 액상과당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당이 너무 흔해졌고, 당을 사실 그 많이 먹더라도 운동선수처럼 살면은 괜찮긴 하죠.
돼요. 예. 근데 사실 그렇게 살 수도 없고요. 그게 너무 과다한 운동 자체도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사람들은 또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그걸 다 소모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과다한 운동 자체도 활성산소를 너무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것 또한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운동선수 같이 살 수 있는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네.
운동선수분들도 꼭 건강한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저희들은 이제 소아비만, 소아청소년을 이야기하는데 소아청소년들은 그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없어요.
네.
시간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을 많이 하라 이건 하나만 한 소리고 그럴 것 같으면은 실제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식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식이를 조절하라고 이야기하면 저희들은 이제 사실 이렇게 아이들 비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병원에 엄마가 또 비만을 와서 오는데 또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소아비만이 저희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왜냐하면 아이들 비만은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고 인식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 비만에서 제일 사각지대가 소아비만입니다. 애들은 할머니도 왜 통통해가 좋고 많이 물어 뭐 살이 살이 키로 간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시니까 키로 간다 이거 너무 하니까 또 할머니 그 귀한 손자들 많이 먹이는 거 통통한 게 보기 좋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고 또 가족이 또 다 비만하신 경우는 그러려니 하세요.
그렇죠. 우리는 살이 키로 간다 이걸 어렸을 때 엄청 들었어.
그렇게 되니까 모르고 지나가는 게 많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저희들이 보면 특히 아이들 보면 목 뒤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거무스름한 경우 보신 적 있으시죠?
예, 예.
이게 흑색 가시세포증이라고 보는 게 있는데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저희들은 이제 진료하다가 감기로 진료하다가 왔는 경우도 애들 목 보면 그게 또 보이면 아, 좀 소아과의사로서는 좀 마음이 어떡하지 싶어요. 그럼 목에 시커멓고 애들 이제 몸무게 보고 이래 또 보면 벌써 이제 과체중에서 비만이 넘어가면 얘들이 이제 당 조절 벌써 장애가 왔겠구나 싶어요.
왜요? 이 목 시커먼 거.
그러면 이게 그렇게 이제 그렇게 생기거든요.
아, 당 조절 장애가 오면 이 색깔이 좀 거뭇거뭇하게.
그걸 이제 이렇게 목 뒤가 시커멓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당 조절의 장애가 왔을 거라는 이제 조금 신호가 보인다고. 그 애가 뭐 마른 애들은 보통 그런 게 잘 안 생기는데 애들 중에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엄마들 이제 감기로 치료를 하러 왔지만 이제 감기 치료 이제 진료 끝내놓고는 이제 엄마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엄마 혹시 시간 되시면 애가 좀 살도 쪘고 하니까 나중에 혹시 공복에 한번 오셔서 피검사 한번 하시죠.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엄마가 왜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이제 애가 지금 조금 살도 있고 통통하니까 혹시나 또 뭐 괜찮겠지만 혹시나 나중에 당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우리 그냥 건강검진 차원에서 우리 한번 검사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이야기해보면 그렇게 해서 애 키도 몸무게도 인바디도 해보면 비만 나오고 이러면 엄마들 오자마자 하는 말이 내가 그렇게 먹지 말라 그랬잖아.
네.
<laughs> 막 그때부터 막 화를 내세요. <laughs> 그러면 제가 엄마한테 잠시 애가 사 먹은 것도 아니고 애가 돈을 갖고 가갖고 지 혼자 그것도 막 3, 4학년 일어나 지가 돈 들고 가갖고 맨날 맨날 사 먹은 것도 아니고 엄마가 맨날 사줘놓고 애 보고 맨날 엄마 애를 타세요.
사줬지. 엄마가 사줬지. 예. 예.
그러면 그래 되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 이게 답이 없어져. 애들은 이제 그러니까 비만 관리 그때부터 힘들어져. 애들은 계속 근데 애들이 살이 찌고 있으면 이게 진짜 총체적 난국인데 사실은 비만은 발견하고 그걸 치료하고자 하는 의지가 또 쉽지 않고 관리를 할 수 있는 측면에서 저희들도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약도 없어요.
어려워요.
요즘은 이게 너무 많은 음식들이 많고 근데 이제 약간은 좀 체질적인 사실 비만이 제가 아까 유전적 경향이 많다 그랬잖아요.
예.
이제 그게 비만한 애들을 보면 가족력에서 분명히 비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애만 비만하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런 경향이 있으니까 또 너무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을 좋은 체질을 타고난 경우는 복받은 체질도 있어요.
아, 그냥 근육량이 많거나 이런 사람들.
근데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 애가 비만하면 엄마도 비만하세요. 근데 이건 가족적 치료가 필요하고 그러면은 가족이 전부 거기에 인식을 하고 같이 가야 되는 또 문제가 있고 그리고 비만에는 지금 현재 고도 비만, 소아 고도 비만일 경우에 만 12세 이상의 얘는 삭센다가 지금 식약처에서 허가돼 있는 것 빼고는 저희들이 치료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애들은 치료제를 쓸 수가 없어요.
애들은?
그러니까 습관관리와 식이관리와 만을 가지고 아이들 살을 빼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그렇게 쉬운 과정도 아니고 이게 엄마가 집에서 혼자로도 안 되고 이게 되게 좀 지난한 과정인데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근데 그렇기도 한데 또 생각보다 애들이 잘해요.
하라 그러면?
애들이 잘하고 애들이 잘하고 제가 예전에 있을 때 애들하고 이걸 좀 해봤는데 수첩 쓰면서 직접 쓰게 하고 그리고 칭찬하고 encourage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한 10kg 정도씩 애들 빼요.
네. 아, 애들을 데리고 비만 클리닉을 직접 하셨다는 거죠?
네. 네, 애들 데리고. 네, 그렇게 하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자기 먹은 거 쓰고 스스로 자기가 잘하는 것들 칭찬해주고 자기가 스스로 피드백하고 그랬을 때 좋아진 거 쓰고 자기가 어떻게 성취를 했는지를 계속 반복하고 그 대신 엄마가 좋은 음식들을 계속 만들어 갖고 확인하시고 엄마의 도움도 되게 필요해요.
애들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애한테 그걸 계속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아, 저 진짜.
그런 과정들을 겪고서 한 10kg씩 빼고 나면 좋아지는 게 뭐냐면 아이 자존감이 완전 달라져요. 10kg 딱 빼는 순간 애가 갑자기 명랑해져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애가 조금 소심하고 뭔가 눈치도 보고 이랬던 애가 그쵸.
뚱뚱하다고 놀림 받잖아.
그러니까 학교 가면 뚱뚱하다고 맨날 놀림받는데 그 다음에 애가 갑자기 막 용기가 생겨갖고 갑자기 소심하던 애가 학생회장 선거를 나가요.
예. 예. 네, 네.
그러면서 갑자기 힘막생 병원 와서 큰 소리 막 치고 지금 저 뭐 했어요. 굉장히 용기도 생기고 애가 씩씩해지고 자존감이 더 높아져요.
네.
그래서 비만 관리는 꼭 이게 살을 뺀다는 문제가 아니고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예. 예.
근데 이걸 하려면 사실은 뭐 솔직히 저희들은 뭐 이거는 소아청소년과 영역에서 어떤 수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오로지 그냥 엄마와 아이의 그거와 그냥 소아청소년과 의사는 그냥 진료하면서 그냥 그거를 그냥 애하고 이렇게 피드백을 하는 관계밖에 없기 때문에 그것도 쉽지 않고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그걸 따라오는 과정도 또 쉽지 않아요.
예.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지금 대한민국에는 애들이 지금 적고 출산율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저희들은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돈을 쓸 것이 아니고 지금 이왕 낳아놓은 애들을 무너지지 않게 얘들을 잘 키워야 된다.
예. 예. 예.
얘들 하나하나가 진짜 무너져서 이 애들이 정말 병적 영향이 들어간다면은 그거는 나라적, 국가적인 엄청난 손실이다.
예.
이 아이들을 잘 키워서 그냥 건강하고 훌륭한 성인으로 만든다면 그거는 정말 엄청난 비용에서도 국가적 비용에서도 대단한 일일 거니까 그거를 미리미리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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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는 말씀입니다. 왜냐면은 뭐 삭센다고 뭐고 좋은 약이 있지만 그거 뭐 이미 알다시피 뭐 엄청난 가격이 있고 사실 뭐 집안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이 그거 몇 달씩 계속 1년씩 2년씩 그거 하려면 사실 집안 형편이 휘청휘청 하는 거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뭐 나중에 병 걸려서 고치려면 뭐 온갖 장비들이 있어서 거기서 그렇게 많은 돈을 쓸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살짝만 사실 뭐 잡초부 몇 개 피 뽑아주듯이 작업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굴삭기 갖고는 대공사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피 몇 개만 뽑아주면, 그렇죠?
맞아요.
어렸을 때 습관 몇 개, 지금 그렇게 먹으면 안 돼, 막 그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학교에서도 지금 보면 뭐 뚱뚱한 애들을 모아서 뭐 따로 뭐 무슨 교육도 시키고 학교 뭐 반들을 따로 형성해가 하고 하는데 그것도 애들 되게 자존심 상하거든요. 학교 영역에서.
그렇지.
그러면 애들은 그때부터 이제 불편해져요. 안 그래도 뭐 그리고 사랑반도 이름도 뭐 독특한 이름들도 만들어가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또 뚱뚱한 애들 모이는 반이라는 것들이 친구한테 보이니까 안 그래도 자존감 떨어진 애들 더 떨어지게 만드니까 학교에서 해야 될 거는 전체적인 그냥 당분을 줄이는 식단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뚱뚱한 아이들뿐만 아니라 당은 다 안 좋으니까 뭐 예를 들면 저는 맨날 하는 그건 뭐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학교에 식단을 줄 때 뭐 과일이 나왔을 때 꼭 요구르트가 같이 나와야 될 이유가 있나?
예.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어. 그러니까, 네.
뭐 그렇게는 안 하시겠지만 예를 들면 당을 최대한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을 해주시고.
음, 음. 그런 과일도 당이 많은데, 요구르트는 진짜 설탕 덩어리잖아요.
많죠.
그거는, 예.
그렇게는 안 주시겠지만 최대한 당을 더 줄일 수 있는 방도를 생각해 주시고, 학교 자판기에 당분이 많은 것들은 학교에는 못 들어오게 한다든가 이런 일들을 조금 학교 전체적인 차원에서 해주신다면 될 거고, 진짜 비만한 아이들은 학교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진짜 동네 영역에 뭐 소아과나 이런 쪽에서 보내서 검사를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나라에서 그쪽에 재정을 뭐 주시고, 그러면 뭐 피검사 같은 걸 해서 기본적인 상태를 확인하고 거기에 드는 뭐 비용들을 나라에서 뭐 대준다든가 한다면 훨씬 그거를 학교에 와서 음,
어, 예. 아, 음, 네. 어, 어, 아, 예, 예. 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쉽게 피검사, 그래, 뭐, 그거 돈 들지 않아요가 아니고, 피검사 그거 보험 되니까 뭐 얼마 안 되니까 하세요 하면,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하는 거고.
음, 음, 그 나라에서 뭐 그냥 대주셔도 좋고 뭐 그냥 뭐 몸영에서 살 수 있는 것도 있기도 하고 뭐 여하튼 그렇게 해서 뭐 할 수 있게 해주는 여러 가지들이 있다면 뭐 그렇게 아니라도 뭐 크게 그거는 비용이 들지는 않지만 뭐 그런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좀 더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
예, 예, 네, 네, 어, 아. 네, 그럼 여기서 잠깐 질문. 제가 고르는 것 중에 제일 빨리 피해야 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1번 치킨 피자, 2번 콜라 사이다, 3번 맥주 소주, 4번 쌀밥.
콜라 사이다.
뭘? 콜라 사이다가 제일 이게 1번입니까?
콜라 사이다 1번. 네.
아, 이건 무조건 빼야 됩니까?
그건 액상과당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액상과당 들었는 거는 일단은 당분이 많다.
어, 당뇨 근처에 있을 때 첫 번째로 끊어야 되는 건 콜라 사이다 음료수.
콜라 사이다, 음료수는 액상과당.
음료수를 무조건 끊어야 된다. 자, 그 다음 나머지.
맥주 소주는 뭐 사실은 뭐 그거는 알코올은 뭐 한 방울도 칼시노젠이 발암물질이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뭐 좋진 않습니다. 근데 뭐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
예. 쌀밥하고 치킨 피자는 치킨 피자가 더 나쁘겠죠?
치킨 피자 뭐 그 중에서 쌀밥, 하얀 쌀밥이 치킨 피자보다 저는 좀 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아, 그렇구나.
뭐 피자에 있는 도우도 문제겠지만 피자에는 그 위에 뭐 여러 가지 다른 것도 올라가니까 쌀밥, 저도 탄수화물, 쌀밥.
오히려 쌀밥. 아, 일단 근데 배가 많이 나오고 이런 분들은 이미 지금 과체중이 됐고 약간 비만기가 있고 뭐 BMI 지수 너무 높고 뭐 이래버리면은 그런 분들은 칼로리도 줄이고 당도 확실히 줄여지 않으면 몸이 나중에 큰 데미지를 입는다.
좀 본인의 몸 상태를 정확하게 병원에서도 확인하시고 인바디도 하시고 BMI도 확인하셔서 맞춤형으로 요즘은 전부 다 알아서 그 상황에 대해서 맞춰드리기도 하니까 거기서 본인 몸 상태를 확인해서 그게 맞춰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아, 네네네.
사실은 나이 먹고 관리하는 것보다 어렸을 때부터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전체 비용이 조금 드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아는 그 순간부터 관리를 해야 되고 어려서부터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어렸을 때는 진짜 만약에 비만이 와서 오게 되면은 그게 나중에 대사증후군이 현성 대사증후군 때문에 대사증후군 와버리면 평생이 괴로워요. 이거는 뭐 어렸을 때부터 관리를 해서 뭐 계속 나이 들어서 관리를 하게 될 때까지가 아니고 벌써 대사증후군 와버리니까 평생 그래 살아야 되니까 그건 너무 불행한 일이죠.
예.
똑같은 비만이라도 어떤 사람은 검사에서 아무런 대사증후군이 안 온 사람도 있고요.
네.
2년 전에 있었던 친구는 비만이긴 한데 경도 비만이었어요. 근데도 그 친구는 당화혈색소 8.0으로 제가 그 당뇨 진단을 해갖고 대학병원에 보냈었거든요.
네.
경도 비만이었어요.
어, 어,
고도 비만도 아니었어요. 근데 BMI가 그 30이 넘어서 그 친구는 거의 뭐 퍼센테이지도 100, 막 97% 이상이었으니까 그 고도 비만인 친구들도 피검사에서 괜찮은 애들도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유전적 소인이 있다 그랬잖아요.
어, 예, 예, 예.
비만에도 유전적 소인이 있고 비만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사람들 좀 건강한 비만 이런 사람들 이야기 하잖아요.
음.
뭐 어떤 TV에서 나오면서 나는 건강한 비만 이런 사람도 있는데 그 이유가 대사증후군을 잘 안 초래하는 그냥 몸만 뚱뚱한 사람들도 있어요.
아, 예,
그런 사람들은 살도 잘 빠져요.
어,
제가 지금 조금 날씬한 편이죠. 근데 제가 사실은 이쪽에 처음에 소아비만 전에 제가 비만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 게 코로나하고 1년째 제가 경도 비만이 시작돼서 저는 살만 찌면 <laughs> 저는 간 기능이 올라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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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저희 집안에서 집안 내력상.
어, 음, 예,
그리고 저희 집도 엄마 아버지 전부 다 당뇨, 저희 친정집은 전부 다 당뇨 고혈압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유전 검사를 하면 보니까 저는 당뇨가 올 수 있는 체질을 타고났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있으면 무조건 당뇨가 와요.
예, 네,
그리고 그 당시 제가 당화혈색소 5.8에 간 기능 수치 다 올라가고 그 전단계 고혈압이 딱 뜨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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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아, 이래 있으면 나는 6개월 내로 모든 게 다 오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가 제 당 관리를 시작했고, 그때 저는 비만약도 먹고 했었어요.
음, 어,
딱 4개월 먹고. 그래서 이제 관리 시작하면서 제 몸을 해결하려고 제가 이런저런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뭐 지금 제가 뭐 닥터 해빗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까지 공부도 하고 뭐 이런저런 걸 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사실 사람이 궁한 것이 있고 뭔가 불편함이 있어야지 뭔가를 하게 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이제 제 몸 확인하려고 지금까지 왔어요.
어, 음, 음, 네, 음, 음, 음,
근데 사실 비만을 지금까지 관리해서 어느 정도 제가 지금 3년 반, 4년 정도 가까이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한 1kg 정도 왔다 갔다 해요.
네,
뭐 검사를 저는 제 피 검사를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한 번씩 제가 피 검사를 하거든요. 제 검사를 하는데 거의 아직은 뭐 흔히들 말하는 일반적인 수치는 다 정상인데 아주 특수한 영역에서 조금씩 아직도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게 몇 군데 있긴 있어요.
예, 예, 음,
그래도 이제 그 부분도 이제 정상으로 만들려고 지금 저는 뭐 노력을 하고 있는데.
네, 네, 음, 뭐.